십일월 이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어젯밤부터 첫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아까 너와산장 안에서의 모습, 눈 내리는 모습을 찍어서 올렸는데, 이건 이제 큰 길, 큰 길로 나와서 위에서 내려다본 아, 너와산장의 모습입니다. 여기가 너와산장의 모습이고요. 여기 이제 주변 저기 멀리 펜션, 펜션이 보이네요. 옆에 집들이고요. 이제 이렇게 길가 그 포장된 길들은 오늘 날씨가 이렇게 춥지는 않아서 포장된 길은 이렇게 녹습니다. 길로 따라 나와서 제가 이렇게 큰 길, 아스팔트 길은 다 이렇게 녹죠. 여기 와서 이렇게 이제 너와산장의 멀리서 본 모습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이제 계곡, 천왕봉 가는 길 계곡으로 산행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날씨는 뭐 지금 영하는 아니니까 그렇게 막 춥지는 않고요. 그래도 이제 코끝은 조금 시리죠. 눈이 오는데 집에 방 안에 있기가 좀 그렇고, 여러분들에게 하루하루 변하는 계곡에 똑같은 길이지만 매일매일 변하는, 드디어 첫눈이 오니까 첫눈 오는 계곡의 모습을 찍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산행을 시작합니다. 아, 요거는 지금 은행, 은행이들이 요새는 뭐 귀하지 않아서 이렇게 은행이 그대로 떨어져서 그냥 바닥에 뒹구네요. 은행 먹고 싶으면 이거를 좀 주워다가 튀겨 먹어도 괜찮겠네요. 이따 시간이 되면 좀 주워, 이게 날이 개면 좀 주워다가 겨울에 또 이걸 이렇게 튀겨 먹으면 꽤 맛이 있더군요. 은행알도 건강에 참 좋다는데 사람들이 뭐 그렇게 부지런하게 은행을 먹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옆집 개가 맨날 보는데도 짖습니다. 반갑다고 짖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으르렁 대는 거 보니까 뭐 좋아서 짖는 것 같진 않네요.
이 집은 화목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나무를 많이 쌓아놨습니다. 근데 저렇게 나무를 많이 쌓아놔도 겨울 지나면 다 없어집니다. 그 화목 보일러가 사실 그 옛날에는 나무값이 쌀 적에는 화목 보일러가 경제적이었는데 요새는 나무가 싸지도 않습니다. 뭐 산에서 요새는 해올 수도 없고 기름 보일러가 비싸도 편합니다. 이제 절이 천왕사 개인 사찰인데 이게 조계, 조계종 스님인데 이건 아직 그 조계종에 등록은 안 하고 어, 개인 사찰입니다. 저쪽에 요사채고. 아, 하여튼 뭐 눈이 오면 사방이 다 하얗게 덮여서 보기 좋습니다. 자, 또 가봅니다. 저기 보이는 집들은 이제 한 집인데, 어, 여기 주인은 뭐 짐작하십시오. 평일이고 눈이 오고 아침이고 하니 아무도 사람이 보이질 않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등산객들이 온 날은 이 집에 그 차들이 있는데 주인도 어디 나간 것 같고 차가 한 대도 없네요. 아, 한 대 있나? 한 대 있는 것 같네요. 주인집 차만 있는 것 같네요. 요건 예전에 이 터가 제가 그 여기 오게 된 조자영 박사님 음, 처음에 사시던 곳이기 때문에 조자영 박사님이 해놓은 저 삼신바위도 있고 신탑도 있고 그래요. 근데 지금은 이 집에 무속인이 살기 때문에 무속인이 부처님도 모시는지 불상도 갖다 놓고 그랬습니다.
자, 이제 도화리 마지막 민가를 지나서 이제 집 한 채 없는 길을 접어듭니다. 등산길로. 자, 이제 본격적인 산행길입니다. 계곡. 자, 길도 비포장으로 변하고, 아, 멋집니다. 보기 싫은 덩굴 위로 눈들이 쌓여 있으니까 아주 절경입니다. 눈 밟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뽀드득 뽀드득. 눈발이 멈출 듯 멈출 듯 그래도 계속 조금씩 내립니다. 나뭇가지에 눈이 그냥 예쁘게 눈꽃이 폈네요. 멋집니다.
이러니까 이렇게 숲은 매일매일 사시사철 변화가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산에 와도 똑같은 길을 걸어도 지겹지가 않은 겁니다. 모습이 이렇게 변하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아, 완전히 뭐 설국입니다. 설국. 어, 며칠 전에 제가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조언 일 편을 한 것 같은데 이 탄을 해야 되는데 어디까지 무슨 얘기까지 했는지 정확히 기억이 잘 안 나서 그거는 오늘은 그냥 눈 구경 열심히 하고 그 이야기는 귀농귀촌 이야기 이 타, 이 탄은 날이 이제 편할 때 제가 어디까지 이야기했는지 확인을 하고 다시 올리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첫눈 온 도화리에서 천왕봉 가는 길, 계곡에 겨울에 삭막한 듯 했던 나뭇잎 다 떨어지고 그러나 눈꽃이 활짝 핀 계곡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걸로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여기 누가 돌탑을 하나 쌓아놨네요. 끝내주죠? <laughs> 제가 지금 눈을 피하려고 우산을 들고 있는데 한 손, 왼손으로 이걸 들고 계속 들고 한 십 분 정도 왔더니 아이고, 왼팔이 아픕니다. 그래서 지금 오른손으로 바꿨습니다. 스마트폰 드는 걸.
계곡, 물을 흐르는 소리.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제 그제 동네 사람들하고 소머리를 삶아가지고 이틀 동안 낮부터 그냥 술을 먹었더니 낮가방이 막 뒤죽박죽 돼가지고 음, 잠을 꽤 오래 잤는데 머리가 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행을 어쨌든 하고 나면 또 머리가 맑아질 거라고 믿으면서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자, 가도 가도 눈밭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